앞 영상에서 말했듯이 임원은 봉사활동이기 때문에 임원이 되고 싶은 사람들은 누구나 본인의 이력서, 임원이 되고자 하는 이유, 왜 임원이 되고 싶은가에 대한 자필 설명, 파이 커뮤니티의 미래 통화를 위한 그가 해야 하는 노력 등의 관련 서류들을 제출해야 한다 생각해. 임원 선정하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다 생각해. 첫 번째는 지원자를 모집한 후 그들을 트레이닝 시키는 것. 우리가 필요한 수보다 더 많은 지원자를 받는 게 가능할 거야. 우리는 그들을 시험한 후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지식이 높은 사람들로 뽑아야 해. 개발진들의 목표와 그들 각 나라의 경제 상황에 대한 지식들은 파이 커뮤니티를 뜨고 있는 암호화폐로서의 명분을 진전시키기 위함이야. 두 번째는 따로 봉사자를 모집하지 않고 영상을 보냄으로써 각각의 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네 명에서 열 명까지의 적절한 인원의 대표들을 뽑는 거야. 각 지역들의 대표들을 뽑는 것은 앞서 말했던 지식이 높고 각 나라의 경제 상황에 대한 지식이 높은 사람이어야 해. 나에겐 쉬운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피아이 앱 내에서 임원 후보들을 위한 토론에 참여하는 거야. 유저들과 개발자들은 어떠한 사람이 커뮤니티에 잘 속해 있는지 관찰할 수 있으며 그중 몇 명을 뽑아내는 거지. 피아이의 앞으로의 비전들을 이해하여 다른 유저들에게 전달하고 다른 유저들의 질문들은 파이팀에게 전달해야 해. 나는 이 방법이 임원들을 선정할 특별한 방법이라 생각해. 또 다른 방법은 지원자들을 뽑는 방법인데 지원자들은 임원이 하는 일들을 알아야 하며 합법적이며 비투씨 경험이 있고 블록체인을 경험해봤으며 소셜미디어나 은행 업무 경험이 있는 사람을 확인하는 거야. 또 파이 네트워크를 홍보시킬 사람도 필요하기 때문에 소셜미디어 마케팅이라는 분업이 추진되었으면 해. 위원회를 구성을 위한 결정은 개발팀에 달렸지만 좋은 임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특정 후보들을 지명하는 거야. 또 다른 방법은 현실 인터뷰처럼 어플리케이션을 받아서 확실한 기준과 논리를 가지고 적합한 자를 알아내는 거야. 후보 한 명에게만 투표하는 걸 생각해봤는데 좋지 않은 결과를 제공할 거라 생각해서 추천하지 않아. 결론적으로 내가 생각하기에는 유저들에게 추천을 받거나 지원서를 받는 거야. 임원들은 신청서를 제출 혹은 타 유저들의 추첨으로 뽑을 수 있어. 개발자들은 지원자와 추천인들의 자격을 평가할 거야. 그리고 임원 선거 한 달 전에 최종 후보자들의 명단을 작성하는 거지. 케이와이씨 인증한 유저들에게 투표할 자격이 주어져야 하며 각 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가를 고려해야 해. 각 지역에 최소 한 명의 임원들을 뽑아야 하며 인원수들은 각 지역의 유저수에 비례해 뽑는 거야. 내 생각은 학력과 각 분야의 경험에 맞는 임원을 뽑는 거야.
두 번째로는 후보들이 연설을 함으로써 각 후보들의 직책과 이유를 투표할 기회가 있어야 해. 임원들은 파이에 대한 기여도로 선정되어야 하며 모든 지역들을 아울러야 하지. 또한 모든 국가들이 동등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추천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게 해야 해. 임원 선정 방식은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이해와 임원이 되어야 하는 이유 등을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되어야 해. 임원들은 각 지역 사회의 질서를 위한 훌륭한 사회적 자질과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우리는 일반 사람들을 위한 가상화폐를 만들고 싶어. 그러기 위해서 많은 능력자들이 필요하지. 파이는 많은 사람들을 위한 전세계적 프로젝트이기도 하지만 하나의 독특한 세계를 만들고 있어. 우리는 국민들을 위해 현재의 경제 시스템을 바꿔야 하지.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파이의 가치를 잇고 내일의 큰 가치를 얻기 위한 다같이 강력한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 일해야 해. 세계를 바꾸기 위해 우리는 다같이 힘을 합쳐야 해. 우리 인도처럼 모든 유저들에게 광고를 하여 추천을 통한 선거가 실시되어야 해. 온라인 선거는 온라인 투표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으며 최선의 방법으로 민주적이며 유저의 추천 과정에서 그 사람의 프로필을 제공하는 조항이 있다면 최고의 임원이 선택될 거야. 임원을 뽑기 위한 마지막 과정은 웹사이트를 만들고 유저들에게 투표를 하게 만들어야 하며 모든 투표자들의 아이디를 공개해야 해. 임원들은 개발진이나 앱의 유저들에 의해 추천되어야 하며 추천자는 자신의 자격을 증명해야 하고 증명이 검증되어야 하며 임원 수가 얼마나 필요한지에 따라 결정될 거야. 그런 의미로 개발진들이 임시임원회에 속해 있는 게 참 좋을 것 같아. 지원자들이 지원서를 제출할 수 있는 웹사이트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누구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기본 정보와 바이오 데이터를 제출해야 하며 유저들과 개발진들에 의한 투표를 통해 선출할 수 있어. 임원들을 뽑는 것은 개발진과 유저들의 지리적 분포에 대해 생각할 수 있어. 유저들이 많은 특정 국가에서는 우선권을 부여하여 지리적 균형을 이룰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특정 국가의 유저들과는 적절하고 세심하게 소통되어야 해. 그리고 임원들의 학력과 경험을 알아야 하며 그들이 속한 지역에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위해 가중치를 부여해야 한다 생각해. 내 학력을 소개하자면 나는 노르웨이 오슬로에 있는 학생이야. 나는 내가 다니는 대학에서 설립된 위원회 방식이 마음에 들어. 파이의 첫 임원회 설립에는 다른 종류의 배경과 경험 수준을 가진 다양한 그룹이 있을 거야. 임원은 선정될 수도 있지만 유저들이 지원을 함으로써 지배구조적 역할을 하며 적임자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임원회를 뽑기 위한 비슷한 투표권을 갖는 것이 중요하며 모든 사람이 공평해야 해. 임원들은 우선 각 지역 내에서 봉사를 할 수 있어야 해.
지원자가 한 명밖에 없을 경우 지원자가 필요한 조건에 맞으면 임원이 될 수 있어. 많은 지원자가 있을 경우 커뮤니티는 선거를 통해 결정되어야 하며 지원자가 해당 지역에 없을 경우 다른 지역 임원 후보자가 대신하거나 두 개의 지역을 관리하는 것이지 임원이 어떤 나 이유로든 그만둔다면 일정 시간 이전에 새로운 선거가 실시될 수 있어. 글로벌 임원은 지원이나 추천에 의해 진행될 수 있어. 지역 임원과 글로벌 임원을 같이 하는 건 금지되면 안 될 거야. 임원에 관한 토론들은 저에겐 좀 지루했네요. 하지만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고 재미를 느꼈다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더 나은 발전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